안녕하세요. 김정환 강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어, 논술구술 한입시사 이번 주제는 눈사람 부수기예요. 자, 이 영상을 찍기 한 일, 이 주 전에 굉장히 눈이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전국 곳곳에 눈사람이 많이 만들어졌는데요. 이 눈사람을 이유 없이 발로 차고 무너뜨리는 사람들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이것이 언론에까지 나왔는데요. 앞에 있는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에 있는 사진을 보시면 대전에서 엘사, 그 겨울왕국에 나오는, 나오는 캐릭터인데 엘사 눈사람의 머리를 툭 쳐서 부순 남성이 씨씨티비에 잡혔고 이것이 논란을 일으키기도 했고요. 아래에 있는 그림들처럼 어, 지나가는 면, 어, 지나가는 길에 길가에 있는 눈사람을 그냥 쳐서 넘어뜨리거나 발로 차거나 이런 행위들이 종종 목격이 됐습니다. 이것이 그 언론 기사에까지 나왔는데요. 앞에 한번 보세요. 제목이 눈사람 발로 차 부수면 시원하십니까? 조선일보 기사인데요. 전국 각지에 눈이 내린 지난 일주일여간 트위터와 페이스북 등 소셜미디어에서는 눈사람 부수는 사람들이 큰 화두로 떠올랐다 면서 밑에서 세 번째 줄 보시면 어, 해당 글에 많은 사용자들이 분노를 표현하고 진지한, 진지한 토론을 주고받기까지 했다는 거예요. 이런 식이죠. 남이 시간과 정성을 들여서 만든 것을 망가뜨리고 즐거워하는 걸 보니까 소름이 끼친다. 혹은 눈사람이 피해를 주는 것도 아닌데 왜 발로 차나요? 불쌍해요. 아니면 아이가 창밖으로 눈사람이 망가진 걸 보면서 한참 울더라. 너무 안타깝다. 이런 의견들도 있었습니다. 물론 이에 대해서는 눈사람일 뿐이다. 어떤 고통을 느끼는 것도 아닌데 그 눈사람을 무너뜨린 것이 뭐가 그렇게 큰일이냐. 이렇게 말씀을 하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하지만 이 눈사람을 무너뜨리는 행위가 뭔가 사람들 마음에 불편함을 불러일으키는 것은 틀림없는 것 같아요. 이 점에 대해서 교수님들이 어떻게 분석을 했는지 좀 볼까요? 어, 기사 네 번째 줄 보시면 신경아 한림대 사회학과 교수는 한국 사회는 지금 양부모 학대로 숨진 십육 개월 여아 정인이 사건을 계기로 저항할 수 없는 무력한 대상을 향한 폭력에 예민해져 있는 상태라면서 자기 기분 풀겠다고 남에게 상처 주는 행위를 사람들은 폭력으로 인식하고 이에 분노하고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하셨고요. 이동기 연세대 심리학과 교수님은 개인이 소화하지 못한 좌절감은 폭력적으로 표출되기도 하는데 눈사람을 이유 없이 부수는 행위도 이러한 좌절 공격의 일종으로 볼 수 있다면서 폭력은 쉽게 내성이 생기는 만큼 눈사람을 향한 폭력이 동물이나 사람에 대한 폭력으로 발전할 가능성도 있다. 이러한 우려를 표하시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 눈사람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몇 년 전에 있었던 로봇 개 학대 논란이 떠올랐어요. 무슨 말이냐면 앞에 있는 그림 보시면 보스턴 다이나믹스라는 회사에서 로봇 만드는 회사인데 자기네 회사에서 만든 개가, 로봇 개가 얼마나 잘 균형을 잡고 실제 동물처럼 움직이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발로 차도 넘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찍어 인터넷에 올린 적이 있습니다. 당시 이 영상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분노했어요. 어떻게 아무리 로봇이지만 이렇게 학대할 수 있느냐, 불쌍하다, 이런 불편한 마음을 내비쳤는데요. 생각해보면 눈사람과 비슷하죠. 눈사람도 말 그대로 눈의 뭉치일 뿐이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 눈사람을 부수고 발로 차는 모습들을 보면서 마음의 불편함을 느끼고, 그러면 왠지 이상하다, 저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러한 어떤 정서를 가지게 되죠. 왜 그럴까? 이 점을 우리가 이미 학교에서 배웠던 임마누엘 칸트의 견해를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칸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연 안에 생명이 없는 아름다운 대상들에 대한 파괴를 일삼는 것은 도덕성을 크게 촉진하는 감정을 약화시켜서 자기 자신에 대한 인간의 의무와 대립한다. 어, 지금 이 문구는 이천십구 학년도 수학능력시험 생활과 윤리에 나왔던 지문을 그대로 옮겨온 것인데요. 그러니 칸트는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눈사람이든 혹은 로봇개든 인간이 이것을 학대하거나 무너뜨리는 것 그 자체가 이들에게 뭔가 잘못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한 행위가 인간 내면에 있는 도덕성을 약화시킬 수 있다. 이것을 칸트는 간접적인 의무를 위반하는 것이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러한 칸트의 이야기를 들으면 조금 납득이 되죠. 우리는 왜 눈사람 혹은 로봇 개를 보면서 이것을 무너뜨리거나 학대하는 것이 불편할까? 결국은 그들 자체에 대한 것이 아니라 그러한 행위가 인간에게 느껴지는 그 맥락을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저는 이 눈사람 부수기 이것을 한마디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눈사람은 눈으로만 보자. 그래도 사람이라는 이름이 붙었는데 그 눈사람을 함부로 하는 것은 그 눈사람의 고통을 느끼는 것은 아니지만 그것을 통해서 인간 내면이 황폐해질 수 있기 때문이죠. 예쁘고 귀여운 눈사람, 앞으로는 눈으로만 보는 그런 따뜻한 기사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